핵대리팀? 저 사람 59렙 맞아? 랭크 59인데 왜 이렇게 비행을 잘하지? 쉐시네. 부계정으로 농락하고 다니는 건가?
어? 블랙울프라는 닉네임 핵대리 팀 아닌가?
이름만 비슷한 거겠지. 에이, 딱 봐도 족밥같이 확인해 보러 갑시다.
맞겠냐 멍청아.
생각보다 잘하는 건 아닌가 보네. 휴, 2대1로 발려서 추한 모습 보일 뻔했네.
내 이름은 스노우맨.
어쩌다 보니 3대1을 하게 되었는데 이 자식이 3명을 건드렸을 뿐이다.
아니야.
뭐야, 그냥 비행만 잘하는 귀염둥이였네요.
알람인데.
스나이퍼 들게 만드네. 은신까지 쓴다고? 이건 또 뭔 소리야? GTA는 도대체 무슨 길을 걸어온 겁니까?
나다 이 씹새끼야.
테러바이트로 몸 수색 좀 하겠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지역밥인 줄 알았다. 돈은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.
기달 핵 가지고 옴.
이 사람은 자꾸 무슨 개그친 소리를 하는 건가요? 우와, 저게 안 죽냐?
그거 팁이야.
TV가 뭔가요? 어쩔 TV 이런 건가? 응, 이 지랄. 와씨. 3대1인데 비기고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실력이면 진짜 개잘하네요. 아, 왜 샷건이야? 그렇게 한동안 계속 처맞기만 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저만 아는 비법 모플에서 사용법 갑니다. 어, 이게 아닌데. 너 뭐하냐? 그렇게 계속 싸우기만 했다. 아니다, 사실 처맞기만 했다. 라이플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아픈 거야? 하루 종일 싸우다가 세션에 저희만 남았네요. 이젠 힘들었는지 돈벼락을 선물하네. 근데 이 자식 돈 100만 달러밖에 없는데 orbital cannon 한 번에 최소 50만 달러잖아. 오, 드디어 입을 열었다. 할 줄 아는 말이 그것밖에 없냐? 무슨 말만 하면 라고만 하네요.
A few
사랑해요.
갑자기 개지랄을 하는 모습.
You are gay.
뭐야?
아, 이번 할로윈 이벤트 케르베로스네요. 그 와중에 울프가 시설 초대했네요. 왜 부른 거야? 어제의 적은 오늘의 아군 이런 건가? 이게 뭐하는 시츄에이션인가요? 진짜 얼탱이 없네요.
하하하하하하하하.
이러고 지들끼리 습격하러 가냐?